나노플라스틱은 사람 머리카락 굵기보다도 작은 아주 미세한 플라스틱 입자입니다. 이 작은 입자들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플라스틱 제품들이 분해되면서 생겨납니다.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 환경과 건강에 심각한 위협을 가하고 있죠. 이들은 공기, 물, 토양 어디에나 존재할 수 있습니다. 나노플라스틱은 바다와 토지를 오염시키는 플라스틱 제품들이 잘게 분해되면서 발생합니다. 이 과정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더 심각해집니다. 매우 작은 크기 때문에 물, 공기, 토양을 통해 쉽게 이동하며 결국 먹이사슬까지 유입됩니다. 이는 해양 생물뿐만 아니라 인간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환경 속에서 매우 오랫동안 분해되지 않고 축적되기 때문에 생물들에게 점점 더 큰 위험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생태계 전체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나노플라스틱이 우리의 건강과 지구에 미치는 잠재적 영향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나노플라스틱의 규모와 특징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나노플라스틱은 우리가 먹는 식품과 물을 쉽게 오염시킵니다. 물고기와 같은 해양 생물들은 나노플라스틱을 먹이로 착각하여 섭취합니다. 이렇게 오염된 해양 생물들이 먹이사슬을 통해 결국 우리 식탁까지 올라오게 되는 거죠. 게다가 하수 슬러지가 비료로 사용되면서 농경지와 농작물도 나노플라스틱에 오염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오염 문제는 생태계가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보여주며 플라스틱 오염 문제 해결을 위해 근본적인 원인을 차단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나노플라스틱은 다양한 경로를 통해 우리 몸에 들어와 건강을 위협합니다. 오염된 음식과 물, 특히 해산물을 통해 나노플라스틱을 섭취하게 됩니다. 호흡 또한 주요 노출 경로 중 하나입니다. 공기 중에 떠 있는 나노플라스틱이 우리의 폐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나노플라스틱은 피부, 특히 상처나 찰과상 부위를 통해 침투할 수도 있습니다. 나노플라스틱은 화장품, 의류와 같은 일상 제품에도 광범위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노출 위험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소리 없는 위협, 나노플라스틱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 이 작은 입자들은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환경 속에 숨어 있습니다. 나노플라스틱은 일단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면 신체 곳곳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들은 공기, 물, 음식 등을 통해 우리 몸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매우 작은 크기 때문에 생물학적 장벽을 쉽게 통과하여 폐, 간, 심지어 뇌와 같은 중요한 장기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심각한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나노플라스틱은 염증, 산화 스트레스, 세포 손상을 유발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호르몬 기능을 방해하고 면역 체계를 교란시켜 만 chronic 질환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건강에 큰 위협이 됩니다. 나노플라스틱이 인체에 미치는 장기적인 영향을 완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지만 잠재적 위험이 분명 존재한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 모두의 책임, 플라스틱 없는 미래를 향하여 함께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만연한 나노 플라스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해변에서 플라스틱 쓰레기를 수거하는 자원봉사자들처럼 우리 모두가 작은 행동을 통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정부는 플라스틱 생산과 폐기물 관리에 대한 규제를 강화해야 합니다. 정책을 통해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재활용을 촉진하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기업들은 생분해성 플라스틱과 같은 대안 소재 개발 및 지속 가능한 포장 솔루션에 투자해야 합니다. 연구와 혁신을 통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개인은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이기 위한 현명한 소비를 해야 합니다. 일회용품 대신 다회용품을 사용하고 플라스틱 폐기물을 분리수거하고 재사용 가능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플라스틱 오염 문제 해결에 앞장서는 단체들을 지지하는 등 환경 보호를 위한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의 노력으로 우리와 미래 세대를 위해 더 깨끗하고 건강한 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함께 행동하여 지속 가능한 지구를 만들어 나갑시다.